제발 누누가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죽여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녹턴 이러면은 손해예요. 저희가 동선이 꼬이기 때문에 녹턴에. 안 죽어요. 걱정 마세요. 어라라라라. 누누가 빠르게 합류할 것 같은데
죽는 편이 훨씬 더 쓸모있겠구나.
어떻게 되려나?
퍼스트 블러드.
어라? 미드는 왜 갑자기 솔킬이 나오니? 이런 이런. 우리 쪽 블루 쪽은 털렸겠네 이미. 애들이 좀 이쁘게 좀 말하지. 근데 모데카이저는 뭘 처먹으러 간 거야 이거? 도대체 어디 갔다 온 거니 이 친구? 와드가 없어서 모르겠네. 이거 나도 집에 다녀야 되나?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미드는 그냥 무한 솔킬이네. 엥? 뭐야? 안 갔어. 큰일이네. 미드가 많이 못한다. 그냥 누울게 위지를. <laughs> 맞아. 마스터를 언제 갈 수 있을까요? 빡센데 이번 판은 미드의 구멍이 좀 심상치가 않거든요?
대포 경험치 먹어야 되는데 대포 경험치를 먹겠구나. <laughs> 마스터 하고 싶어 나도. 근데 자꾸 떨어지네. 이 구간이 헬 게이트 구간이긴 해. 이거 먹으려 할 때 뭔가 누누가 갱킹 올 것 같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도록 할게요. 신발 이용해서 한 대 맞아주고. 6레벨 되면은 킬각이 나오려나? 모르겠네. 오우 쉣. 오, 오, 야이씨. 야씨, 저렇게 온다고? 미친? 아씨, 순간 끌려가지고 개당황했네. 어우, 깜짝아. 놀랬잖아. 나이스 녹턴. 제발 누누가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죽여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휴. 피해주고. 쓱쓱. 누누 갱킹 또 기다리고 있겠지. 누누 갱킹 아니면 네가 날 잡을 수 있겠어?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bottom 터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텔을 쓰면은 텔을 막아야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top을 밀어버려야 되겠다. 이 녀석. 숨을 쉬어, 모데카이저! 숨 쉬어! 난 끌려가지 않아. 숨을 쉬어, 모데카이저! CS를 나한테 앞서란 말이야. 모데카이저라면은. 왜 이렇게 바짝 쫄아있어. 갱킹 받고도 라인전 져서 그러는 거야? 바짝 쫄지 마, 이 친구야. 쫄지 마. 살살 할 테니까.
저 사일러스 배네요. 뭐야, 이게 끌려가네? 흉? 이히. 뭐야, 이 미친 새끼야!
적을 당했습니다.
어떻게 알았지? 하이로, 우와, 피지컬 보소해? 얼른 와. 얼른 와. 모시모싱. 얼른 와. 돈 들어올라나? 이히, 돈. 맛있어. 죽이셈. 오케이. 웨이브 다 정리해버리고. 이기겠지? 뭐야, 씨발.
아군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잘 먹을게요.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 보인데, 저 친구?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백업을 존나 빠르긴 하거든? 오씨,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붉은 땅
이 자식이 말이야. 어? 야, 저게 왜. 아니, 사람들이 써달라 그래가지고. 응? 나 존나 아플 텐데, 이거? 공격도 아마 있을걸? 어? 없네, 아직. 뭐야? 날 왜, 탈진을 왜 나한테 걸으세요?
적을
아니, 이게 메뚜기야, 이거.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메뚜기 마냥 팔짝팔짝 뛰어다녀. 바론도 아니잖아. 어? 이거, 오, 예! 아, 예! 아, 예!
마무리.
유후! 아쉬운데? 그래? 가자. 날 때려! 진짜 때리네? 넌 뭐야? 죽어라! 타올라라! 아마테라스! 죽여, 죽여. 죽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씨발. 이거 우리가 줘야 될 이유가 1도 없는데요? 우리 팀분들? 우리가 이걸 왜 줘야 하죠?
와, 이거 뭐야? 아이씨, 뭐야 이거? 아, 씨발. 안 움직이냐 왜? 뭐야, 왜 안 잡아? 오케이. 어? 아씨. 아, 이거 젠장. 이거 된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칼리스타는 초반에 그 라인전이 중요하거든요? 하위. 너도 찍고 나도 찍고 일로와. 자신 있냐? 니가 좀 세냐?
더블 킬.
가가 이 새끼야. 니가 좀 세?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남자 귀엽다니 지금 우리 팀 무슨 짓이야 지금. 무슨 망언이야. 카리스마 있다고 해야지. 캐리. 내 카이사가 되게 잘한다. 카이사도 되게 이 친구 잘 안 죽고 포지션 잘 잡고 잘해줘가지고. 아, 딜량이 등 야무지고.